여긴가?
안녕하십니까, aniak입니다. 오늘은 츠케멘 먹으러 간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괜찮아. 어차피 얼굴 나오면 다 편집해. 저 줄 서있는 저거 아니지?
예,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도쿄 롯본기 근처에 있는 미드타운 근처에 있는 츠케멘 집입니다. 지금 보시는 요게 일반 라면집에 많은
이거 돼요? 응. 1,500엔. 먹어, 먹어.
식권 자판기입니다.
그 뭐가 맛있나?
츠케멘.
츠케멘.
네.
이게 츠케멘이야?
이건 라멘이에요.
라멘? 츠케멘 어딨어?
가격은 지금 보시고 있는 것처럼 도쿄에 가면은 이런 1100엔, 1200엔 이런 츠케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단가? 이걸 먹을까? 이치방
한국 돈으로 치면은 대략 13,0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평균적으로 가게는 되게 좁은 편이고요. 테이블이 아니라 이렇게 카운터에 앉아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츠케멘은 보통
大盛りでお願いします。
지금 저 보시면은 양을 꽃배기로 할 건지 보통으로 할 건지 묻는데 가게에 따라서 좀 틀리긴 한데 보통은 꽃배기로 시키셔도 추가 요금을 안 받는 곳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저 보시면은 보통 카운터에서 주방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오픈형이 된 곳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이렇게 안 돼 있는 곳을 오히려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일본 라멘이랑 츠케멘이랑은 좀 틀린 게 있는데, 라면은 수프에 들어가 있는 거고 츠케멘은 라면과 좀 틀리게 면에다가 스프를 찍어 먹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왼쪽은 라면을 찍어 먹을 수 있는 스프가 있고, 오른쪽에는 가게에서 직접 뽑은 수제면과 그리고 꼭 빼놓을 수 없는 요런 차슈라고 부르는 돼지고기를 삶았다 그래야 되나? 그런 갈비 같은 그런 게 같이 있습니다. 면은 수프에 찍어서 이렇게 드시면 되는 거고요. 보통 면은 차갑고 수프는 뜨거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반숙 계란이 들어가 있고요. 이 계란은 그냥 먹어도 굉장히 맛이 좋아요. 안에는 노른자가 딱딱하기보다는 이렇게 반숙 요 정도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요게 제일 맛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제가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한국은 원래 저렇게 후루룩 소리 내고 먹으면 되게 추잡하다고 생각하는데, 일본은 이렇게 소리를 내고 먹어줘야 됩니다. 그게 면에 대한 예의라서 면을 먹을 때 아무 소리 없이 그냥 조용히 먹으면 굉장히 맛없다는 그런 인상을 준다. 그래서 일본에서 면 먹을 때는 시끄럽게 먹으세요. 이렇게 시끄럽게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누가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혼자 찍으니까 참 어색하더라고요. 아, 갑자기 배가 고픈 것이 뭔가 먹고 싶네요. 자, 오늘 이렇게 츠케멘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요 뒤쪽은 제 영상이 없어가지고 그냥 사진으로 대신합니다. 위치는 롯본기 미드타운 근처에 있고요. 이름은 못 읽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오늘의 츠케멘 탐방을 마치고 다음엔 또 다른 요리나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iak이었습니다.